현우야, 이거 뭐야? 칙칙폭폭이야? 현우야, 칙칙폭폭 어떻게 해? 으쌰. 으쌰. 뿌뿌.
준아, 기차 뒤에 타세요. 준이 기차 타세요.
현우야, 현우야, 아빠 여기 탈까?
출발합니다. 기차 타세요.
현우 운전하세요. 아빠 탈게요.
이제 다 말랐나?
네.
어제 다 젖어 있던데. 준아, 여기 여기. 물 없어 이제. 강연아.
현우야, 뒤에도 준이 형아 탈게. 현우 운전해서 가세요. 뿌뿌 칙칙폭폭.
자, 다 앉으세요.
칙칙폭폭이란다. 현우야.
자, 준아 여기 봐. 연우도 여기 봐. 이모 어디? 이모 어디 있어? 이모. 연우 이모.
앞에 잡고 이렇게.
이모 어디 있어?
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세요.